넷,
이.
에, 다섯,
아, 오케이. 삼.
아, 여섯.
아, 오케이. 카메라 갖다 대니까 잘하네. 이.
아닙니다.
이.
이, 오케이.
아, 일.
일.
아이, 빠지지 말고 빨리 돌아. 아, 이.
이. 아.
아. 움직여.
아, 아,
오케이.
아.
몇 개, 몇 개, 몇 개.
열아홉 개 남았어.
어, 열아홉 개, 한 개. 어이, 내가.
아!
아, 앞으로 나와, 앞으로 나오면서, 나오면서.
아, 아, 둘.
어이.
아, 너무 빨라.
이어나가, 이어나가, 이어나가.
여섯, 일곱,
어이, 몇 개야?
마흔여덟.
오케이. 몇 개, 몇 개.
마흔여덟 개 했습니다.
마흔여덟. 어이, 보너스. 어이.
아!
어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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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올려, 또 올려, 더 올려.
아, 자!
더 올려, 더 빨리 턴해.
아, 자!
남자는 주먹이야? 남자는 주먹이야? 진짜? 예? 바보냐? 바보냐? 박준범 바보야?
아닙니다. 열다섯 개. 예.
코치.